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팔십팔 장 찬양합니다. 찬송가 팔십팔 장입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요 빛나는 새벽별 주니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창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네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오늘 말씀은 빌립보서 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이십이 쪽입니다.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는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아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정말 참으로 복잡하고 혼란스러운 세상입니다. 끝없는 유혹이 도처에 도사리고 있지요. 지금은 옛날처럼 농사 지어서 자급자족하는 시대는 지났지요. 그러다 보니까 성공과 물질주의가 이 세상을 다스리고 있습니다. 이거에 대한 열망은 누구나 할 것 없이 큰 열망으로, 바람으로 강해져만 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에 우리 그리스도인이 어떠한 기준을 가지고 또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가. 그래서 우리가 끊임없이 고민하고 함께 찾아가면서 어, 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그런 측면에서 본문의 말씀은 사도 바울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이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본이 될 만한 사람을 따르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바울의 권면은 단지 빌립보 교인들에게만 해당되는 권면이 아닙니다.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해당되는 말씀이라 믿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분을 또 누구를 본받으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또 그분의 어떤 가치관을 본받으면서 따르고 있습니까? 바라건대 그리스도의 본을 따라 신령한 가치를 위해서 살아가시는 모든 분들 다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다면 바울은 본문을 통해서 세상 속에서 우리 그리스도인이 따라야 할 본, 우리가 그리스도의 본을 따라서 살아가기 위해서 바울은 본문을 통해서 무엇을 강조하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첫째로 바울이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보았더니 세속적 가치를 추구하는 자들을 경계하라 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 장 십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무슨 뜻입니까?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들의 이 세속적 가치를 따르는 사람들, 이 모습을 경계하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땅의 일을 생각하고 세속적 가치를 따라가는 지금은 잠시 잠깐 평안하고 잠시 잠깐 부유하고 잠시 잠깐 괜찮다 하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마침은 멸망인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묘사하는 자들은 육체적인 욕망과 세속적 즐거움에 사로잡혀 있는 이 사람들인데, 이들을 그들의 눈에 보이기에는 일시적인 것에 집착하고 이 땅에서의 성공과 만족을 누리면서 사는 것 같지만 결국 멸망인 그들의 인생을 경계하라고 말합니다. 이 세상이 아무리 화려하고 매력적으로 보이더라도 결국 일시적인 것을 위해서 여러분의 영혼을 채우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직 우리의 영혼을 그리스도로 채워가시기를 바랍니다. 세속적 가치로 맹목적으로 따르는 삶이 아니라 그리스도로 여러분의 삶을 채워가기를 바랍니다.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감으로 이 땅에서 살아가야 할 최소한의 필요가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것들이 채워지고 있다면 또 여러분의 삶을 그리스도로 채워가시는 여러분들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따라야 할 그리스도의 본을 따르기 위해서 바울이 강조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 보았더니 바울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천국 시민권의 삶을 살라라고 말합니다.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라고 말하면서 하늘에 속한 삶의 중요성을 말합니다. 제가 한참 이제 벌써 오 년 전의 일이지만 미국에서 잠깐 일 년 정도 있으면서 거기에서 시-, 아직도 시민권을 받지 못하고 또 영주권을 받지 못하고 십구 년째 살고 있는 어느 목사님과 교제한 적이 있었습니다. 정말 삶이 피폐하더라고요. 어, 여권, 영주권이 없으니까 또 시민권이 없으니까 일을 할 수가 없는데 일을 할 수가 없어서 근근히 근근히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는데 너무너무 어, 힘들어하고 있더라고요. 네, 이 한 나라에 살 때 이 시민권이 있다는 것이 그토록 그렇게 중요하구나라고 하는 것을 이 미국에서 살면서 몇 분들 모습을 통해서 볼 수 있었습니다. 하물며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이 땅에 필요한 시민권도 이러할진대 하늘의, 하늘의 시민권, 천국의 시민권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야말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시민권이라고 믿습니다. 세상에 속하지 않고 하늘의 기준을 따라 살아간다는 뜻입니다. 단순히 도덕적인 선택을 이 아니라 우리가 영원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뜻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면서 사는 것, 그것은 지금의 삶에 일시적인 것을 바라보면서 일시적인 땅에서의 삶, 내 배를 채우는 삶에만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준비하는 삶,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삶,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야 할 시민권자의 모습입니다. 하늘에 속한 자는 이 땅에서 세속적 가치를 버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말씀을 추구하며 하나님의 하늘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천국 시민권자답게 이 땅에서의 삶을 추구하며 바라보면서 살 것이 아니라 저 땅, 저 하늘, 우리가 가게 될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본문을 통해서 바울이 강조하고 있는 권면은 공동체 안에서 본이 되는 자를 따르라 라고 말합니다. 감사하게 저희 교회는 많이 본이 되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은 것이 얼마나 축복인지 모릅니다. 우리 서로서로가 본이 되어서 서로의 본을 따라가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본문은 십칠 절에 보니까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는 것처럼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라고 말합니다.
바울이 이처럼 말할 수 있는 이 당당함처럼 저에게도 큰 기도 제목이고 소망함입니다. 온 성도에게 또 우리 모두가 서로서로에게 본이 되어서 나를 본받으라 말할 수 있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본을 따라서 어, 살아가고 있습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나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더 젊은 세대가 일어나면서 저는 권사님을, 저는 장로님을, 저는 집사님의 모습을 보면서 본받으면서 제가 가고 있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고 또 다음 세대가 일어날 수 있도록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삶은 말하지만 개인적인 여정이지만 동시에 공동체적인 요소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무슨 뜻입니까? 구원은 철저히 개인적인 믿음에 따른 것이지만 영성의 방향은 항상 공적, 공동체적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영성은 개인주의적이지 않습니다. 참된 영성을 가진 사람은 항상 공동체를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공동체의 필요, 공동체의 어려움, 지체의 필요를 눈 감는 것은 영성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숙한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많이들 구원을 받는 믿음은 철저히 개인주의적이기 때문에, 개인의 영성에 따른, 개인의 믿음에 따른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영성과 혼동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하는데 항상 저는 하나님만 잘 믿으면 되지 지체들을 뭐 볼 것이 뭐가 있겠습니까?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잘못된 영성의 방향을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영성은 지체를 생각하는 마음입니다. 공동체를 생각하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영성의 특성은 철저히 공적이요 공동체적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우리 안에 이 영성과 믿음을 성장시키는데 공동체 안에 두셨죠. 그래서 공동체 안에서 지체를 서로 돌보면서 너희 믿음을 키우도록, 믿음이 성장하도록 격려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홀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믿음의 동역자들과 함께 그 길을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랑과 은혜를 지체들과 함께 나누면서 흘려보내는 것, 그것이 우리의 영성이 자라나게 하는 하나님의 지도, 어, 가르침입니다.
우리 모든 교회 성도들은 그러므로 더욱 공동체 안에서 서로 격려하면서 올바른 믿음의 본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이를 위해서라도 우리의 소망을 이 세상에 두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세속적 가치들과 헛된 것에 두지 않기를 바랍니다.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게 전하고 있는 이 오늘의 본문의 메시지와 같이 우리는 마지막 날 그리스도 안에서 영광스러운 변화를 받게 될 것을 소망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 우리의 이 비천한 몸이 그분의 몸과 같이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영원한 소망을 가지면서 세상의 유혹에 흔들리지 아니하고 굳건하게 서서 그리스도의 본을 따라 살아가는 하늘의 시민권자를 가진 그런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 우리로 이 땅의 시민권을 가졌으나 이 땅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일시적인 것만이 있는 것처럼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영원한 삶이 있음을 믿으며 영원한 삶을 준비하는, 그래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천국 시민권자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땅의 세속적 가치와 헛된 것들에 우리의 삶과 열정과 시간과 이 모든 것을 빼앗기기보다 천국 시민권자로서 하나님 나라를 준비하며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저희 모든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땅을, 이 땅에서의 세속적 가치로 인하여 마음이 낙담하고 또 염려와 근심으로 있기보다 하늘나라를 바라보면서 이 땅에서의 잠시 잠깐을 평안과 기쁨으로 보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 나라를 준비하는 지혜로 모든 성도들 다 되어서 그리스도의 본이 되는 이 땅에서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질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 찾아와 주셔서 만져주심으로 말미암아 치유되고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마음의 심령에 심령에 하나님의 만지심으로 인하여 평강의 평강이 넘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크고 작은 기도의 제목으로 주님 앞에 간구하는 음, 소리를 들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응답하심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내 음성을 들으셨다, 주님이 내 기도를 들으셨다 고백하고 또 주님께 영광 돌리는 모든 백성들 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제 저희가 연말 당회도 있고 또한 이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계획하는 시점에 있습니다. 주님, 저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선한 뜻이 날마다 이 교회를 통해서 펼쳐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이 세상에 유익한 교회가 되는 하나님의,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몸으로 헌신하고 수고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님 한없는 신령한 위로와 또 평강이 넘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